말씀은 구약성경으로 오셔서 출애굽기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4장, 출애굽기 34장 29절. <clears throat> 출애굽기 34장 29절. 35절까지 읽겠습니다. 29절에서 35절을. 자, 여러분 소리 내셔서 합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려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네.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계명을 이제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는 모세. 근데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백성 앞에서는 모세의 얼굴에는 하나님의 영이 너무 강력하게 임했기 때문에 강한 그 얼굴 피부에서 강한 빛이 발해졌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합니다. 모세는 몰랐지만 그걸 다 백성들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우리가 보던 내용, 보던 모습이 아닌 정말 신비한 새로운 모습의 모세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감히 모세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 얼굴에서 강력한 빛이 막 발해져서 나오니까. 그래서 모세가 아론을 부르고 또 회중의 장로들을 불러서 이제 그들에게 이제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걸 백성들에게 증거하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나눴겠죠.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제서야 이제 모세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을 듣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할 내용은 백성들은 모세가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의 얼굴에서 강력하게 뿜어져 나오는 광채, 그 빛, 신비한 광채에 더 정신이 팔렸어요. 그거를 주목한 겁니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신비한 모습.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자신의 모습을 모세가 이제 수건으로 그 얼굴을 가리는 겁니다. 덮어 쓰는 거죠. 그 빛을 백성들에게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자, 이거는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지금 모세가 일부러 백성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막 본인이 막 광채를 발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니까 그런 역사, 그런 신비한 역사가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모세가 수건으로 가립니다. 왜?
오히려 그 신비한 광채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는 거죠. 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전할 때 백성들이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정신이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을 가리는 겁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이 출애굽기에서 있었던 이 사건의 내용들을 다시 재조명하고 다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말씀에 보면 3장에 그런 내용이 있는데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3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내용을 기억하시고, 자, 신약성경 고린도후서를 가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13절 이하에서 이제 바울이 그런 내용들을 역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3장 13절 찾으셨어요? 네. 자, 13절부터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예.
수건으로 가려진 것, 그 수건을 쓴 얼굴 같은, 그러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러니까 본질이 아닌 비본질, 그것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쓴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얼굴에 수건에 쓴 것 때문에 본질을 못 보는 거예요. 자, 이 모습이 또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의 주신 율법에 사로잡혀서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는 우리가 돌아봐야 될 내용은 뭡니까? 비본질적인 것이 진짜 본질을 못 보게 만드는 거예요. 종교 생활, 종교의 어떤 형식적인 것들이 진리를 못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걸 결국 그것은 얼굴에 쓴 그 수건은 없어질 거라는 거죠. 그거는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뭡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 전하는 명령, 하나님의 말씀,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을 읽을 때에 머리에 수건을 쓰는 그런 관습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히잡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남자들은 예를 들어서 통곡의 벽이라든지 뭐 이런 데 가서 성지순례를 가서 기도할 때도 만한 손바닥만한 히잡, 그 머리에 쓰는 거를 다 써야 돼요. 여성들은 스카프 같은 걸로 얼굴, 머리를 가려요. 캐톨릭에서도 보면 뭐를 이렇게 히잡 같은 이걸 쓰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다 거기서 나온 전통. 이것에만 눈에 팔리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에는 무관심한 그런 유대인들의 맹목적인 신앙생활, 이걸 좀 지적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수건을 벗으라, 그 수건을 벗겨버려야 한다라고 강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도 이렇게 보면은 어떤 신비한 현상들에만 빠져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응? 그냥 기도할 때마다 사람들 넘어뜨리는 현상들, 응? 어떤 뭐 금가루를 뿌리고 이상한 냄새가 난다 그러고 어떤 이런 신비한 현상들을 조장하는. 제가 예전에 목회자 세미나를 갔다 충격을 받은 적이 있어요. 뭐라 그러냐면 어느 저쪽 그 지방에서 목회하는 분인데 굉장히 그 교회가 막 급성장을 하나 봐요. 옆에 있는 목사님이 같이 이제 한 방을 쓰게 되는데 그러는 거예요. 아, 어떻게 그렇게 교회가 금방 그렇게 부흥을 하고 막 그렇게 주변에서 소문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됐냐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씩 웃으면서 뭘 설명을 하냐면 교회 조명을 설명을 하고, 그리고 기도할 때 틀어놓는 음악, 그리고 강대상에서 막 통성기도하고 그럴 때 막 그 물안개 같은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오는 장치들 <laughs> 그런 걸 하라고 가르쳐 주더라고요. 옆에. 그럼 성도들이 아주 미친대요. 그 교회 가면 그 뭐가 있는 줄 알고 그냥 막 몰려든대. 이거 완전 속임수 사기죠. 제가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이야, 마치 이 모세가 얼굴 가린 수건에 열광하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지금도 그렇게 있구나. 여러분, 우리는 진리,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붙잡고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좀 자극적이지가 않아도 늘상 듣는 똑같은 반복적인 소리인 것 같아도 그게 생명인 거잖아요. 그게 생명. 자꾸 이상한 신비한 것 쫓아다니다 보면 진리의 생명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을 하지 못하는 거죠. 이런 내용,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유대인들이 이 율법 조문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서 우유하고 고기를 함께 먹지 않거나 유제품과 육류를 따로 조리하는 이런 삶의 모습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어떤 조리법이나 식생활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안에 담겨 있는 건 뭐냐면, 염소 새끼를 삶는 이유는 왜 그래요? 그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함이잖아요. 그죠? 먹기 좋게 하기 위해서 삶는 것인데, 문제는 그것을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어미의 젖을 넣어서 그 새끼를, 염소 새끼를 삶지는 마라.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지나친, 그러니까 도리를 넘어서는 그런 일들은 금해야 된다. 그거는 인간적인 도리가 아니다. 이런 내용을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미의 젖으로 그 새끼의 고기를 삶는다. 이거는 너무 비인도적이고 그렇지 않냐. 이제 이런 말씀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말씀의 본질 뜻을 왜곡해서 이것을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해하는 모습들이 이거 외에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잘못된 전통이 관습이 되어지는 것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진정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생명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그 말씀을 붙잡고 다른 것들이 그 말씀을 왜곡하거나 가리지 않도록, 혹시 우리들의 생각에도 잘못된 신앙 습관 속에서도 모세의 얼굴을 가린 그 수건에 우리가 열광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응답하는 신앙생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여러분 살아있는 건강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